안녕하세요. 제이리무진 평택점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 올뉴 카니발 하이 리무진 차량이고요. 작업은 어, 순정으로 복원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지금 이 차량은 구 인승 차량인데 지금 보시면 칠 인승으로 되어 있어요. 개조가 이런 식으로 칠 인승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검사 때 좀 문제도 있고 그래서 복원 작업을 할 거고요. 지금 레일을 보시면 이제 기존의 레일은 여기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쪽으로 옮겨져 있고 뒤에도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레일도 원복을 할 거고, 이 sinking 시트 자리는 트렁크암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이걸 트렁크를 다 걷어내고 순정 sinking 시트를 집어넣을 거예요. 이 시트는 못 쓰는 거고요. 반대쪽도 보시면 레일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레일을 원복을 하면서 바닥 장판도 다시 깔고요. 그리고 삼 열하고 sinking 시트를 여기다 이제 이식을 할 겁니다. 그러면 원복하고 나서 다시 한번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시트를 전부 다 내려놓은 상태고요. 레일 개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원래는 제일 작은 레일, 중간 레일, 롱 레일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롱 레일, 중간 레일, 제일 작은 레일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통합 레일 개조도 아니고 이거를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하여튼 이렇게 레일 개조가 돼 있어서 이제 레일 개조 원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레일 복원 작업 완료했습니다. 일단 바닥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기존에 있는 바닥 다 걷어내고요. 다시 육각형의 베이지 색상, 실내 색상하고 동일한 베이지 색상으로 작업을 진행했고요. 기존에는 이제 요 레일이 여기까지 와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순정 레일로 이 열 그리고 삼 열 쓸 수 있게 레일을 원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태는 순정 그 상태고요. 그리고 지금 요 바닥에도 깔려 있는데 지금 시트를 올려놔서 어, 바닥은 사진으로 하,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작은 레일, 중간 레일, 롱 레일, 롱 레일, 중간 레일, 작은 레일 이렇게 해서 순정, 완전 순정 상태 그대로 작업을 진행했어요. 자, 이렇게 뒤에서 보시면은 이제 순정이라는 게 확실히 보이시죠? 이렇게 레일 복원 작업을 했고요. 어, 그러면 이제 시트 마저 올리고 다시 한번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순정 복원 작업 모두 완료했습니다. 시트 전부 다 올렸고요. 이제는 차 산 그 순정 그대로 순정 상태 해놨고, 지금은 운전석 바닥 보고 계시고, 운전석 쪽 이 열 이렇게 깔끔하게 바닥을 다 깔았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보고, 조수석 이 열 쪽 이렇게 됐고, 조수석 이 열, 그 다음에 삼 열 쪽 이렇게 전부 다 작업을 했고, 아까 레일 작업은 제가 설명해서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레일 작업은 아까 전에 영상 보시면 되고, 자, 일 열 운전석 조수석, 이 열, 그 다음에 삼 열 시트, 그 다음에 sinking 시트까지 이렇게 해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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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그래서 총 구 인승 순정 상태로 만들었고요. 뒤쪽에서 보셔도 이렇게 삼 열 시트와 사 열 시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복원 작업을 요즘에 좀 많이 하세요. 예전에는 레일 개조하면 검사를 그냥 해줬었는데 요즘에는 검사도 잘 안되고 그래서 복원 작업을 좀 많이 하시는 편이고요. 음, 이렇게 레일, 레일 복원 작업이나 시트 개조되어 있는 거 복원 작업하는 경우에는 정확한 시간과 어, 금액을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차를 한번 보고 나서 레일 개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시트 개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봐야 되고요. 그리고 부품을 수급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어, 그래도 넉넉하게 생각하시고 복원 작업을 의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기아자동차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